안녕하세요. 엄마의 가정식입니다. 오늘은 절임배추 한 박스 20kg 기준으로요. 겨울 동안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김장김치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양념을 준비하기 전에 배추는 물기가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소쿠리에 엎어서 물기를 좀 빼주세요. 무는 이제 껍질째 사용할 거기 때문에 흙을 좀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잔털 제거하고 흙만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무를 채를 썰어야 되는데요. 흙 부분은 필러로 약간 이렇게 야채칼로 흙 부분만 좀 껍질을 벗겨주세요. 무가 크니까 반으로 잘라서 채를 썰 거예요. 채를 너무 굵지 않은 채로 이렇게 채칼에다 좀 썰어주세요. 요 정도 너무 굵지 않게 같이 썰어주세요. 무 끝부분에 남아있는 거 곱게 채 썰어주세요. 이렇게 채를 썰어서 같이 넣어도 되고 아니면은 중간에 토막 내서 김치랑 같이 섞어서 넣으셔도 됩니다. 홍갓이에요. 홍갓 반단 준비했고요. 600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홍갓도 너무 크지 않게 한 1cm 정도로 작게 좀 잘라주세요. 너무 크게 자르면은 양념 안에서 겉돌아서 다 섞어지지 않고 땡글땡글 굴러다녀요. 그래서 1cm 정도로 작게 자르세요. 쪽파도 반단 깨끗하게 씻었고요. 여기 머리 부분 좀 큰 거는 반으로 가르세요. 가르고 이 부분을 좀 이렇게 두드려서 얇게 잘라질 수 있도록 좀 살짝 두드려 주세요. 쪽파도 마찬가지로 1cm 정도로 작게 썰어주세요. 너무 크면 굴러다녀 가지고 안 좋아요. 1cm 정도로만 썰어주세요.
김치의 시원한 맛을 위해서 대파 한 대도 작게 썰어주세요. 양파도 한 개만 넣을 거예요. 크지 않게 좀 작게 썰어주세요. 무 두 개를 채칼로 작게 썰었고요. 여기에 고춧가루 먼저 반만 넣어서 색깔을 먼저 입혀주세요. 고춧가루는 200ml 컵으로 지금 10컵이에요. 고춧가루가 무에 골고루 입혀지도록 먼저 잘 섞어주세요. 여기 이제 액젓을 넣어줄 건데요. 저는 갈치 액젓이에요. 멸치 액젓이랑 갈치 액젓을 같이 섞어서 넣을 거예요. 보통 이제 음식에는 그냥 멸치 액젓만 넣는데 저는 김치에는 갈치 액젓을 넣으면 훨씬 더 맛있어요. 갈치 액젓 한 컵 하고요. 멸치 액젓 한 컵 넣을게요. 집마다 간이 다 다르니까 간은 중간에 간 보시면서 한번 맞춰주세요. 한 컵씩 두 컵 넣었고요. 매실청이에요. 매실청도 한 컵 넣을게요. 찹쌀풀 미리 쑤어서 식혔는데요. 종이컵 3컵으로 그 찹쌀가루 큰 스푼으로 3스푼 넣어서 끓여주세요. 팔팔 끓으면 불 끄고 식혀주면 됩니다. 찹쌀풀 2컵 정도 나온 것 같아요. 2컵이고요. 생강청 반 컵이에요. 반 컵도 같이 넣어주세요. 마늘 400g 2컵이에요. 여기에 육수 제가 미리 끓여놓았어요. 저희 김장 육수인데요. 다시마, 건표고, 무, 양파, 대파 같이 끓여서 푹 한 1시간 정도 푹 끓여가지고 식혀두었어요. 미리. 나중에 저희 그 레시피에 보면은 김장 육수 만드는 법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세요. 이게 설탕은 전혀 넣지 않았어요. 매실청만 한 컵 넣었고요. 매실액이 없으신 분들은 설탕 한 2스푼 정도만 넣으세요. 그러면 훨씬 더 감칠맛 있고 맛있어요. 잘라놓은 홍갓, 쪽파 다 넣으세요. 양파랑 대파도 모두 다 넣으세요. 재료 다 넣고요. 잘 섞일 수 있도록 잘 버무려 주세요. 남아있는 고춧가루도 모두 다 넣고 버무릴게요.
야채 잘 섞어졌는데요. 생새우는 이렇게 체에 받쳐서 물에 한번 헹궜어요. 생새우 넣으면은 시원하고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절구통에 빻아도 되고 저는 그냥 이렇게 손으로 비벼서 같이 섞을 거예요. 생새우를 넣기 때문에 새우젓은 따로 넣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이제 고춧가루 좀 빨간 게 좋으신 분들은 좀 더 넣어도 괜찮고요. 저는 10컵만 넣을 거예요. 간을 한번 보세요. 간을 한번 보시고 기호에 맞게 액젓이나 소금을 조금 더 넣으세요. 저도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간이 약간 싱거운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저는 액젓 넣지 말고요. 소금을 조금만 넣으세요. 액젓을 많이 넣으면 나중에 드실 때 조금 시원하게 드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맞춰주세요. 그러면 간이 얼추 다 맞아요. 이렇게 잘 버무려서 김치 양념 속 만들면 이제 끝이에요. 김장 속에 넣을 속 다 만들어졌어요. 작은 거는 그냥 하셔도 되고 큰 거는 이렇게 넣기가 안 좋으니까 칼집 반 넣어서요. 이렇게 쭉 찢어주세요. 그렇게 해서 속을 넣어주세요. 속 넣는 거는 그냥 편하신 대로 넣으세요. 위에서부터 섞어서 넣으셔도 되고 속 넣어줘도 되고요. 아니면 저는 이제 밑에부터 저는 속을 넣어요. 한 번에 다 속을 덜어서 하면 고춧가루가 좀 싹 빠지기 때문에 할 만큼 이렇게 덜어서 해주세요. 끝에 부분은 조금만 이렇게 발라주세요. 끝부분에다가 이렇게 속을 넣고 밑에는 이렇게 훑어주세요. 양념 끝에까지 다 묻어도 괜찮아요.
위에 부분은 양념이 이렇게 묻힐 정도로만 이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대로 그냥 통에 넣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끝부분으로 살짝 감싸서 보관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채가 짧은 거는 말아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끝부분만 살짝만 이렇게 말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통에 담아 놓으면은 다 된 거예요.
하나, 둘, 셋.
절임 배추 겉잎 떼어놓은 거예요. 위에다가 덮어줄 거고요. 나머지 양념을 이렇게 배추에 겉잎에다 묻혀서 싹 쓸어주세요.